안녕하세요. 타임포럼 키미세븐입니다.
안녕하세요, 짱총입니다.
오늘 저희가 리뷰할 시계 뭐죠?
오랜만에 오리스입니다.
오리스 참 많이 한 것 같아요.
가장 최근에는 아키스 칼리버 사백사십일 점 오 밀리미터인가?
그게 짱총님 데뷔 영상이었죠.
참 감회가 남다릅니다.
오리스의 요정이군요. 지난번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아키스를 리뷰를 했었는데 오리스의 in-house 자동 movement를 탑재한 모델이었죠. 오리스의 그 in-house movement는 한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수동이었죠.
네, 그 칼리버 일일공 시리즈였죠.
사실 hand winding이라는 게 조금 불편해하는 분들도 계시고 조금 큰 모델에 많이 탑재가 됐었잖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요즘 시대에 또 그걸 맞게 추세에 맞게 또 자동 movement가 필요하다 보니까 오리스가 이천이십 년에 드디어 이제 칼리버 사백 시리즈를 출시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 이제 아키스에다가 집어넣었죠. 그 다음에 이제 다이버즈 육십오나 아니면 이제 뭐 프로파일럿 같은 라인에도 이제 조금씩 이제 칼리버 사백 시리즈들을 이제 투입을 하면서 컬렉션의 전반적인 그런 어떤 in-house화를 이제 구축해 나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빅크라운 프로파일럿하고 그럼 그 빅크라운 프로파일럿 X하고 뭐가 다른 건가요?
천구백삼십팔 년에 나와서 이제 역사를 이어온 빅크라운을 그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는데 고전적인 코인 베젤이죠. 제트 엔진의 터빈 블레이드처럼 이제 현대적으로 가다듬고 다이얼도 좀 더 좀 모던하고 세련되게 가다듬은 모델이 빅크라운 프로파일럿인데 요거를 또 한 번 수정한 게 빅크라운 프로파일럿 X입니다. 그 케이스를 좀 더 각지고 좀 더 남성적인 모습으로 변화시키고 티타늄 케이스에 티타늄 bracelet을 도입했었죠.
저희 타임포럼이 어, 이천십구 년 혹은 이천이십 년쯤에 빅크라운 프로파일럿 X 칼리버 일일오를 또 리뷰를 했었습니다.
네.
시간이 많이 지나서 가물가물한데요. 오늘 살펴볼 모델 빅크라운 프로파일럿 X 칼리버 사백. 이 모델은 삼월 말 사월 초에 열린 그 워치스 앤 원더스 제네바에서 오리스가 출시한 신제품이죠.
그거를 이제 저희가 발빠르게 공수해서 watches and Wonders 끝나고 바로 이렇게 리뷰를 보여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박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전에 오리스 리뷰했을 때 봤던 박스랑 똑같네요. 위에 이제 열어보면은 박스가 하나 더 나옵니다. 그래서 박스를 빼보면은 박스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 이제 문구가 하나 적혀 있는데 This Oris box is made using environmentally friendly materials. 무슨 뜻인가요?
친환경 소재.
당황하지 않았군요. 뭐 오리스가 뭐 어떤 이런 환경 문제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 브랜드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도 좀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책자가 하나 나오는데 오리스라고 적혀 있고 열어보면은 product 매뉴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시계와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조작이나 아니면은 이런 어떤 설명이 있는 것 같은데 한국어가 백이십칠 페이지부터 한국어로 나와 있습니다. 제품 사용 설명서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통합 매뉴얼입니다. 이 지금 오리스의 이제 전 모델의 기능에 따라서 모든 모델에 대응할 수 있는 설명이 안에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카드가 있습니다. 아마 이거는 이제 보증서 카드겠죠? 뭐 reference number하고 serial number가 적혀 있고 큐알 코드가 있는데 마이 오리스로 넘어가는 큐알 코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모델이 안에 있고요. 이 안에 또 내용물이 있습니다. 특이하게 bracelet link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 실이 있는데 오리스 십 년 warranty라고 적힌 실이 있습니다.
네. 칼리버 사백에 한해서 십 년 warranty가 보증이 되는 거죠. 이건 또 그냥 하면 안 되고 그 시계를 마이 오리스에 제품 등록을 해야지만 그 십 년 보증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색깔이 굉장히 독특하네요.
Salmon이라고 뭐 스펙에는 나와 있는데 그거보다는 약간 핑크에 가깝지 않나.
파일럿 watch에 사용하는 다이얼 컬러 치고 다이얼 컬러라고는 생각이 조금 하기 어려운 과감한 선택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원래 파일럿 watch라고 하면 다이얼을 좀 어둡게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인덱스를 뭐 하얀색으로 해서 가독성을 중시하는데 요거는 그거와는 좀 다르게 그 요즘 감성에 맞춰서 좀 차별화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파일럿 watch 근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은 조금 어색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통통 튀는 이런 컬러 때문에 이 시계가 가진 어떤 그런 무겁고 지나치게 남성적인 이미지를 조금 중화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이얼 구성은 심플한 편입니다. 시분침이 가운데 꽂혀 있고 시간을 나타내는 인덱스는 긴 막대 형태로 프린팅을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오 분 단위로 이제 작은 인덱스들을 가장자리에다가 다시 프린팅을 해 놓았고요. 열두 시 방향 쪽에는 인덱스를 두 줄을 사용한 게 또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오리스의 브랜드 로고가 적혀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프로파일럿 X 파이브 데이즈라는 문구가 또 적혀 있네요.
파이브 데이즈는 역시나 그 칼리버 사백에서 비롯한 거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 여섯 시 방향 가장 하단을 보면은 날짜창이 있습니다. 날짜창을 여섯 시에 둔 것은 아주 잘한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자, 이 C침과 분침 모양이 또 이제 또 좀 특이하죠.
빅크라운 프로파일럿에서부터 이제 이어져 온 건데 약간 끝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검형입니다.
슈퍼 루미노바를 칠해 놓았고, 이제 근접 촬영을 해보면은 이제 결이 있는데 굉장히 마감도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다이얼의 그리고 질감도 굉장히 독특해요. 그 래커를 칠한 평평하게 만든 그런 다이얼이 아니라 오돌토돌한 질감이 느껴지는 그
보통 이런 걸 뭐 eggshell 다이얼이라고 많이 부르죠. 케이스 스펙은 지름 삼십구 밀리미터입니다. 방수는 백 미터까지 가능하고요.
스포츠 watch를 표방하고 있는 제품인데 작네요.
오리스는 빅크라운을 봤을 때도 이 제품을 크게 만들지 않습니다. 사십 밀리미터부터 삼십육 밀리미터 이렇게 좀 더 사이즈를 낮춘 모델을 많이 선보이는데, 요번에 나온 빅크라운 프로파일럿 X 칼리버 사백도 그에 맞춰서 사이즈를 뭐 크게 만들지 않고 자신들의 기조에 맞춰서 한 삼십구 밀리미터 정도로 만들었습니다.
케이스가 티타늄으로 제작이 됐는데 전체를 다 무광으로 처리를 했고 직선이 굉장히 강조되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러그 부분이나 케이스 측면도 남성적이고 조금 강인한 느낌이 드는, 아무래도 좀 파일럿 watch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시계이다 보니까 이런 터치를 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베젤 부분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 제트 엔진의 그 터빈 블레이드 이제 모티브로 삼은 건데 이제 나선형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어떤 그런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움직이는 베젤은 아니고요. 스테인리스 스틸과 비교하면 조금 어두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크라운에는 오리스 브랜드 로고가 이제 양각으로 각인이 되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베젤처럼 제트 엔진의 터빈 블레이드에서 영감을 얻은 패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크라운을 보호하기 위해서 크라운 가드가 살짝 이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케이스 지름이 삼십구 밀리미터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제 케이스 두께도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닌데 얇게 잘 처리를 했습니다. bracelet을 또 바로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케이스와 마찬가지로 티타늄으로 제작을 했죠. 여기도 이제 유광인 부분은 없습니다. 아래쪽으로 올수록 폭이 좁아지는 이제 tapered 형태의 bracelet이고, 이제 양쪽 끝과 가운데 부분이 이어진 이제 삼열 bracelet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드 링크 부분이 굉장히 좀 독특합니다. 굉장히 급격한 각도로 떨어집니다. 러그에 깎여져 있는 각도하고 이 엔드 링크의 각이 잘 맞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체형 bracelet을 보는 듯한 느낌이 살짝 드는 그런 bracelet과 end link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링크의 사이드 쪽을 보시면 사선형으로 되어 있는데 그 라인이 제트 엔진의 그 터빈 블레이드를 또 연상케 합니다.
시스루백이어서 어, 무브먼트를 저희가 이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칼리버 사백이 이제 꿈틀꿈틀 하고 있는 게 보이죠.
시간당 진동수는 이만 팔천팔백 브이피에이치고 다이얼에 파이브 데이즈라고 표시된 것처럼 백이십 시간 power reserve를 지원합니다. 주요 부품의 삼십 개를 비철 소재로 제작했고 그 중에서도 escape wheel과 앵커는 또 실리콘으로 제작했습니다.
자성이 굉장히 강하다.
네, 맞습니다. 정확성도 꽤나 뛰어납니다. 씨오에스씨 기준이 마이너스 사에서 플러스 육 초인데 요거는 일 허용 오차가 마이너스 삼에서 플러스 오 초라고 합니다.
로터에는 이제 오리스를 상징하는 이 방패 문장이 각인이 되어 있고 세로로 깔끔하게 브러쉬 처리를 해 놓았습니다.
볼베어링을 많이 사용하는데 요거는 좀 오리스가 이제 새로 개발한 슬라이드 방식인데 마찰의 누적이 좀 덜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내구성이 뛰어나다고 할 수 있고 구조도 좀 더 단순해서 유지보수에도 좀 더 수월하다고 합니다.
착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clasp를 열어야 되는데 clasp 보면 여기 lift라고 적혀 있습니다.
지금 모양을 보시면 알겠지만 비행기 이제 안전벨트의 버클에서 버클과 유사합니다.
들어 올리면은 버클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clasp 역시 티타늄으로 제작을 했고요. 착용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눌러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저의 이 얇디 얇은 손목에 이 잘 어울리는 삼십구 밀리미터 케이스 salmon 다이얼.
그 피부 색깔과 지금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 노화한 티, 피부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피부가 되게 연어같이 생기셨네요.
칭찬이야 뭐야. 아, 손목에 착용하니까 딱 가볍고 아까 말씀드린 이 end link, lug와 end link 부분에서 이 떨어지는 것 때문에 손목에 밀착이 잘 됩니다. 다른 다이얼도 준비를 했습니다. 블루와 그레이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베리에이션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레이는 티타늄의 색깔과 맞춰서 약간 모노톤, 시계 전체가 하나의 색깔로 통일되는 모노톤인 느낌이 있습니다. 블루 다이얼은 쨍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티타늄의 그 톤에 맞춰서 톤을 살짝 죽인, 어떻게 보면 약간 파스텔 톤에도 가까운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까 그 salmon 다이얼하고 이 블루 다이얼은 그 질감의 정도가 동일한데 그레이 다이얼은 조금 더 입자가 고와요. 그런 어떤 오돌토돌한 질감이 두드러지지는 않습니다. 그런 차이가 조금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세 개 모델을 놓고 보면 이렇습니다.
salmon이 확실히 튀긴 합니다. salmon은 뭐 때에 따라서는 여성분이 착용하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이건 유니섹스 모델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조작도 저희가 한번 해봐야겠죠? 크라운을 일단 먼저 풀어줘야 됩니다. 백 미터 방수니까 screw down crown이어야겠죠? 탁 하는 소리와 함께 크라운이 앞으로 밖으로 빠져나옵니다. 돌리면 wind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좀 크네요, 소리가.
Winding하는 감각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크라운을 한 칸 뽑은 상태에서 돌리면은 날짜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날짜도 넘어가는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크라운을 끝으로 한 번 더 뽑으면은 초침이 멈추면서 시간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걸리는 느낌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고 있고요. 자정이 되면은 날짜가 빠르게 바뀝니다. 조작이 끝나면은 크라운을 밀면 되는데, 이 칼리버 사백 시리즈의 단점이라면은 분침이 튑니다. 크라운을 이 단으로 뽑을 때도 그렇고 크라운을 다시 집어넣을 때도 그렇고 분침이 조금 튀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거는 시침 분침과 맞물린 이 기어들의 공차 때문인데 이제 거슬려 하는 분들도 있겠죠. 기계식 시계에서는 뭐 종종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크게 신경 쓰진 않습니다. 오리스 빅 크라운 프로파일럿 X 칼리버 사백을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어, 요거 일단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오백십오만 원입니다.
여러가지 제원들을 살펴봤을 때 터무니없는 가격이다 라고 느껴지지는 않고요. 또 굉장히 재밌는 시계인 것 같아요. 그 파일럿 watch를 기반으로 한 어떤 굉장히 남성적이고 강인한 디자인의 독특한 컬러 다이얼을 적용을 했다라는 게 굉장히 참신한 시도라고 보여집니다.
오백이나 사백만 원대에 칼리버 사백 같은 황자성과 정확성에 oil power reserve, full 티타늄의 장점까지 갖춘 모델을 찾기란 그리 쉽진 않죠. 킬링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케이스 지름이 삼십구 밀리미터인 점도 저는 굉장히 조금 환영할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모델은 삼십구 밀리미터로 나왔지만 나중에 또 케이스 사이즈를 가지고 또 베리에이션을 또 출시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칼리버 일일오 시리즈처럼 스켈레톤 모델도 뭐 한 몇 년 안에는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오리스 빅 크라운 프로파일럿 X 칼리버 사백 언박싱과 리뷰를 진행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시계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